30초에 폭탄 나면 30초 폭탄.
쟤네 문제 쓰세요. 네.
지금 30초 폭탄 나요.
3초.
오케이, 안 죽었고.
나이스.
무적 2초.
다음 2초 확인.
찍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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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요,
찍기.
찍어요.
찍어요.
찍기 조심. Good. 오케이. 아, 저 오늘 너무 고생했어요, 여러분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봐요.
네.
오케이. 방영 들어가고 다들 들어가세요.
꽁!
아니, 새끼들아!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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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아이, 나가, 이 새끼.
꽁!
어! 아, 아니, 니 때문에 잘못 들었잖아, 이 새끼야! 아, 고마워, 이제 아니, 씨발! 널뛰기 형 못했어? 39달이야? 아니, 팡이 형 23성 약간 거품이네요? 아, 팡이 형 좀 스타포스 한수 알려줘야겠다. 안되겠다.
Nope.
아! 아니, 어제 난 찍었잖아. 어제 나 증명했는데 이게 왜, 어? 난 방금 다시 응 인증 없으면 뭐다? 쇼츠로 올려줄게. 기다려봐. 오케이, 올려봐. 팡이형 널뛰기 실력.
이 실력.
아, 뭐야, 못한 걸 올려놓고 무슨 지금 빵이요, 빵이요. 그냥 탑쌓기 120차 인정한다고? 아, 미안해, 팡이요. 난 150층이야. 150층에서 거주한다고. 내기 고 내기?
성으로 대리컨한 거 의심되면
50개? 오케이, 오케이. 50개. 50개 빵 가자. 야미, 야미. 벌써 야미. 야미, 야미, 야미. 아이고, 방향 어떡해. 와버렸어요. 50개 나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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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개 나. 아, 이게 맛이야. <laughs> 맛있다. 어, 좋은데? 게임마다 이제 50개씩 걸고. 매수 있냐고, 형? 나 무서워. 그냥 콜 좀 해줘. 100개씩 하자. 100개가 지금 얼마지?
종류별로 세판하고 정산하자. 널뛰기부터 갈게.
어?
100개 빵 하자고 하자.
올, 건방진데, 이거 뭐야?
설마 안전빵으로 하는 거야?
아니, 뭐, 아, 뭐하세요? 끝, 끝, 끝. 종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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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끝.
어차피 첫판 연습 게임 아님?
아니죠, 아니죠?
너는 손을 풀었잖아요.
아니죠? 20개 먼저 받고 한 번 더 해줘?
나는 손 풀 시간이 있어야 됐어.
어, 오케이, 그럼 뭐. 아, 형, 안전하게 해. 또 그런다, 어?
아, 20까지는 이렇게 하는 게 국룰 아니야?
아유, 또 이런, 아유!
또 20개 집으라고 안전하게 가네?
<laughs> 30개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아, 30개야?
아니, 점점 올라간다고!
명훈아 고젠 100개는 배도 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30개.
차는데 죽지 않고 젠 100개로 막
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할게.
오케이. 하남자가 다 됐네.
그냥.
뭔 소리야.
하남자 다 됐네. 진짜 23성 둘둘 팡이오가 시청자분들이 보면 속상하겠어.
긴장 좀 할 거야.
안 돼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그 구간.
아이고, 어떡해. 스타포스 터졌어요. 23성 도전 터졌어요. 이렇게 30까지 갈게.
손 더러러 떨리죠?
아니죠? 안 떨리죠?
떨리죠?
익숙하죠? 좀 더 해드려요? 좀 더 해드려요? 좀 더 해드려요? 좀 더 해드려요?
네네.
좀, 아, 씨발, 아!
네. 기회 받을 거면 제가 준 거 토해 주세요.
<laughs> 씨.
이번에 이만 100개 받으면 되죠?
그게 맞지, 그게 맞지. 응, 안전빵. 안전빵. <laughs> 이득이야, 이득이야.
아, 너무 안전하게 한다. 너무 안전하게.
형은 안전하게 했는데 32밖에 안 됐잖아.
아, 방해했잖아. 자, 이제 슬슬 긴장 타죠?
아니죠? 나도 방해받고 있죠.
긴장 타죠?
나도 돈에까지 방해받고 있죠?
저 긴장 타죠?
넘어가죠. 이제 두 번만 넘으면 이제 끝나죠.
너무 떨리죠?
방영 주소리죠. 100개. 아, 기본에 이겼으니까 끄끄끄. 나이땅, 나이땅.
아니. 자, 1대 0입니다. 풀문 파티 갑니다.
방영 강의 좀 해줘, 이거?
아, 강의가 필요가 있나?
어?
아이고, 벌써 틀리셨네. 여기서 긴장 좀 하셨나봐.
원래 지금 깎고 가야 돼갖고, 이게. 엄마, 잠깐만, 엄마, 잠깐만, 잠깐만. 엄마, 잠깐만. 아, 하지 마봐. 아니. 아야, 아유, 엄마. 반씩 들어오고.
지금 남 탓하면 안 되죠?
아, 아니.
오, 그래도 좀 잘 버티네요.
바로 유지해버리죠, 저는. 팡이씨, 병 느끼세요, 벌써? 벌써 병 느끼세요? 지구를 벗어났어요, 지금 여기서. 이 꼬다리에서 넘어질 거라 생각하지만 절대 넘어지지 않는 미친 클래스. 아, 167층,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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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내가 질 것 같아?
이겨봐, 어떻게 이길 건데, 167층.
좋아요.
안 좋아요. 깎였어요. 아이고, 또 깎였어. 아이고, 무너진다. 집 무너, 부실공사 벌써부터 기둥이 중요한데. 아, 여기 시공사 어딘가요? 이거 연락해서 고소해야 되거든요. 아, 입주민분들이, 아, 저 위로 가는 분들은 이게 로얄층이 아니라 이거 내가 사는 곳은 옥탑방이 될 텐데 이게 어떻게 되나 이러면 집을 잘못 지어서 거의 당근마켓에 팔아야 돼 이러면 아이고, 날아가네 이것도.
지금 웃기게 하는 거 반칙 아니?
<laughs> 올라갑니다. 아이고, 이거, 아이고, 아, 카카카카.
아, 좀 심하네, 입들이.
아니, 입들을 금지 조건 없었는데.
이건 자신 없었는데 보트는 자신 있습니다. 알투비트 해였습니다, 해.
R2비트 해?
일단 이거는 무조건 제가 이겼습니다. 질 수가 없어요.
나 이거, 나 개 못하는데, 이거?
집중할게요.
오케이. 5, 웬, 5, 웬, 5, 웬, 5, 웬. 2000m, 형 1분 20초 남았다, 1분 20초. 아이고, 아이고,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알투비트 해 별거 없네. 뭐 하나 해가 져버렸네. 밤이라서 지금 시간 새벽 오후 2시 39분. 다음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변명 그만하세요. 알투비트 해식.
아, 하세요. 근데 이것도 못 넘을 것 같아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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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laughs>
좀 집중 좋으시네요.
아, 저 안 통하죠. 자, 벌써 왔어요. 이제 이 노래가 타이밍이 되면 1분이 되었다는 소리고요. 팡이씨 기록을 이제 넘기 바로 1부 직전이란 뜻이. 아, 씨발!
20m로 이겼습니다.
아, 방해받았어. 20m 차, 아니.
찐막?
찐막 뭐 어떤 거로?
널뛰기로? 이게 이제 좀 그나마 공평하니. 절대 아니죠. 40 절대 못 가죠. 40 가면 제가 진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죠. 이제 끝나죠?
아니죠.
끝!
안 끝나죠? 죄송한데 40 찍었죠? 수고하세요. 200개 잘 먹겠습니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보트로도 한 판 더 할까?
보트로 한 판 더? 야, 명훈 우승! 당연한 결과였어.
또 보여줄 겸 인내에서 한번 붙어?
아, 인내의 숲 붙자고 한번? 야, 팡이 형 주무대인데 이거?
에이, 뭔 소리야. 나 못해.
아니 형, 나 유튜브 영상 봤다고 형 강의까지 하잖아. 교수님급이야.
나는 지면은 내 돈 10억으로 줄게.
매소 10억?
아, 좀 쉬엄쉬엄 봐주면서 할게.
오케이 오케이.
희경무적 끼면 이거 사기야, 사기. 그 사기꾼 되는 거야.
그거 안 했어. 그거 안 했어.
그거 끼면 안 돼.
어어. 오케이. 간다?
10초 뒤에 갈게. 시작해.
시작!
<laughs> 2초, 3초.
자, 제발.
아, 이번에는 30초 뒤에 갈게. 그냥 먼저 가.
30초 알았어. 아! 아! 안 돼, 괴물이 온다! 괴물이 맵에 보인다! 괴물이 온다.
아, 쫄지 마, 쫄지 마.
아, 도망가! 안 돼, 온다!
너무 긴장하지 마.
아, 무서워요.
아, 왜?
살려줘. 됐다. Nice!
오.
Nice 컷! 지금이야! 안 돼!
너 스테이지 변신은 뭐야? 뭐 반칙인가? 뭐 뭐지?
아니, 기술.
저 현실랑 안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맞아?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사기치는데요?
점프하고 있는 거야, 점프하고 있는 거야, 형.
아, 그래?
점프하고 있는 거야, 이거. 점프해야지, 이거 아니면 버그지.
영화 남도 볼게. 지금 교환 걸면 그 80개로 해줄게.
기다려봐, 형. 나 아직 안 올라갔거든. 뭔 80개야!
반칙인데.
간다!
오케이.
자. <laughs> 아, 형 봐줬어, 나도. 왜냐면 형이, 아니, 잠깐만. 원숭이 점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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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새끼들, 진짜. 오케이.
아, 이거는 일단은 솔직히 너무 맛없습니다. 예. 네, 자, 2초 뒤에 갈게.
준비, 시작.
20, 19, 8, 17, 16, 15.
또 괴물이 좀, 괴물 맵이 보였어, 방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그게 너무 무서워. 아! 뜨거, 뜨거!
아, 이렇게 떨어지면 어떡하라는 거야. 아니, 솔직히 이거는 여러분 명훈이가 너무 못하니까요. 50개만 받겠습니다.
아니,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해갖고. 그러면 형 탑쌓기로 다시 따라와.
아, 그러면 100개 받고 탑쌓기 가겠습니다.
<laughs>
아, 재밌다. 이거 윷놀이 만나면 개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이런 거 파티로 뜰 수 있게 해주지, 맞짱.
미니게임 이래서 상시화를 해야 돼. 그래야 실력이 다 늘고 다 서로 싸우지.
그러니까 경쟁을 해야 되네, 경쟁.
아, 이거 재밌네.
다음에 형 9월 중순에 시간 괜찮나?
그때 한번 얘기해보자.
아, 형 고생했어. 또 휴방인데.
고생해서 방송 마무리 잘 하고.
알았어 형. 우리 카루스 진짜 빨리 깨자.
그래, 화이팅.
알아서 들어가. 푹 쉬어. 팡팡.